정말 슬픈 이야기지만 여자분들 가슴이 좀 작아진다고 하셔가지고 가슴 운동을 피하시면 절대 안 됩니다. 어차피 다이어트를 하실 목적이시라면은 가슴은 작아질 수밖에 없어요. 뚱뚱한 몸으로 가슴 크면은 뭐합니까? 아셨죠?
제 얘기하는 건가요? <laughs>
방 선수가 2월 달에, 4월 달에 이번에 엄청나게 핫한 선수였죠. 근데 이 근육량이 이렇게나 많은데 엄청나게 조금 뻣뻣한 편이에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다이어트 핵 가슴 운동 편입니다. 오늘은 대부분 여자분들 같은 경우는 가슴 운동을 좀 기피하시죠? 안 하시죠? <laughs> 근데 저도 마찬가지고 이제 저는 선수 생활을 하고 있기 때문에 가슴 운동은 주 2회씩 돌아가고 있지만 일반 회원들 같은 경우에는 일주일에 한 번 정도? 일주일에 한 번 정도에는 무조건 가슴 운동을 해주시는 게 좋습니다. 이유 같은 경우는 제가 이제 운동을 설명을 하면서 이제 설명을 같이 추가적으로 해드릴 거예요. 아셨죠?
네.
자, 해보겠습니다. 일단은 가슴 운동 하시기 전에, 모든 운동이 그렇지만 가슴 운동 하시기 전에 제일 중요한 거는 체형. 대부분 가슴 운동 하실 때 허리를 이렇게 꺾어주시는 분들이 좀 많아요. round shoulder 때문에. 근데 이제 가슴을 들어 올리는 동작이 조금 쉬워지려면 흉추의 그 기능적인 부분들이 조금 좋아지셔야 되는데 그 부분을 조금 처음에 짚고 한번 운동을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 정도 되는 바의 길이가 되는 게 있으면 가벼운 걸로 이런 게 있으시면은 이런 걸 사용하시면 되고, 없으시면은 폼 롤러로 사용을 하시면 돼요. 그래서 잡아 보실게요. 그래서 발은 그냥 안짱다리로 이렇게 편하게, 그쵸? 이렇게 둔 상태로 손 앞으로 쭉 뻗어볼게요. 자, 그 상태에서 왼쪽 그대로 두고 오른쪽을 쭉 들어볼게요. 시선 쭉 따라가면서 쭉, 그쵸? 스트레치 여기에서 이제 홀드, 최대 지점에서 홀드해서 3초 정도. 3, 2, 1 그대로 내리고요. 반대 쭉. 시선은 여기 끝에 보세요. 3, 2, 1. 그쵸? 2, 1. 반대. 3, 2, 1. 그쵸? 그대로 일어나시고요. 제가 한번 다시 보여드릴게요.
자, 그대로 엎드리셔서 이 상태에서 그대로 쭉 늘려주는 거예요. 이렇게 팔꿈치가 펴 있는 상태에서 쭉, 여기서도 쭉. 아셨죠? 남자분들은 특히나 더 조금 많이 해주셔야 되는 게, 남자분들 같은 경우에는 여자분들보다도 조금 유연성이 많이 떨어지시는 분들이 많아요. 방 선수가 2월 달에, 4월 달에 이번에 엄청나게 핫한 선수였죠. 근데 이 근육량이 이렇게나 많은데 엄청나게 조금 뻣뻣한 편이에요. 한번 해볼게요. 그쵸? 자, 그대로 쭉 넘기세요, 넘기세요, 넘기세요. 그쵸? 반대. 힘들어요, 생각보다. 흉추 로테이션 운동이에요. 흉추 로테이션. 그럼 전거근도 쓱 늘어나고, 그쵸? 두 번, 두 번씩 더요.
만약에 이 퍼포먼스적인 이게 하나가 딱 계속 그냥 자세에서 반복할 것 같은데, 근데 그래도 회원님 저희 첫 시간에
찍고, 그쵸? 반대. 이쪽이 조금 더 덜 늘어나죠?
제가 바빠야 돼요. 서포트도 쳐드려야 되고 막 제가 바쁘게 가야지.
그쵸? 한 번씩만 더요.
정도의 기량이라면은 이건 발전이 더딘 거예요. 그래서 굉장히 다르대요. 그러니까 저 같은 경우는 가능성을 더 보는 처음 어지러우시면은 앞으로가 더 기대돼요.
그쵸? 반대. Good. 자, 이번에는 천장 보고 누우세요. 천장 보고 뒤집어서. 자, 그대로 옆으로. 안녕. 자, 이 상태에서 다리 요렇게. 근데 다리를 그대로 이렇게 넘겨버리면 요렇게 되잖아요. 그러면 엉덩이를 한 번 더 이쪽으로 이동. 몸이 딱 수직, 이렇게 딱 직선이 될 수 있도록 엉덩이 더 이동. 그쵸? 그 상태로 이쪽 손으로는 이 무릎을 딱 잡아주세요. 그대로 여기 앞으로 나란히. 그 다음에 골반을 우리 요렇게 했던 거 있죠? 그렇게 잡아주시고, 자, 이 상태에서 시선 따라서 그대로 쭉 가세요.
제가 회원분들 지도를 하잖아요.
그쵸? 스탑. 어깨가 지금 요렇게 살짝 떠 있어요. 바닥에. 이렇게 돼 있으면 안 돼요. 원래 바닥에 닿으셔야 돼요. 아셨죠? 그래서 10개씩 한번 해볼게요. 둘, 여섯,
오히려 제 기억 속에 떨어진 것 같아요.
일곱,
운동하는 게.
여덟,
잘 뛰는 줄 알아요.
아홉,
너무 슈팅하고 그러잖아요.
열. 자, 이게 이제 좀 수월하게 된다. 그럼 그대로, 그쵸? 근데 시선은 이쪽 보세요. 그쵸? 그대로 손등으로 바닥을 쓸어서 내려오다가 엉덩이 옆쪽에선 손바닥 오케이. 그대로 다시 쭉 쓸어서, 그쵸? 이것도 원래 어깨가 바닥에 닿아 있어야 돼요. 이렇게 셋, 그쵸? 넷, 다섯, 쭉 뻗어서, 그쵸? 그대로 일곱, 고개는 계속 이쪽 보고 있으면 돼요. 여덟, 아홉, 여기까지요. 하나 더. 오케이. 반대도 이렇게 똑같이 시행을 해주시면 돼요. 그리고 자, 그대로 누워서요. 반대 똑같이 했다라고 정하시고 그대로 누운 상태에서 다리 편하게 이렇게 딱 접어가지고 발바닥 이렇게 딱 지면에 놓고, 그 다음에 여기서 우리 가슴 운동을 한다라고 생각을 하시고 쭉 가슴을 들어볼게요. 가슴을 들으면 어떤 현상이 일어나죠? 날개뼈가 밑으로 쓱 내려가나요? 근데 대부분 가슴 운동 하시면 어떻게 해요? 허리를 엄청 꺾어버려요. 그쵸? 근데 이 동작이 잘 안 되시는 분들이 많아요. 가슴은 들린다라고 내가 가슴을 들었다고 생각을 하는데 허리가 많이 꺾이시는 분들이 꽤나 많아요. 그러면 이런 공, 요런 볼 있죠? 마사지 볼. 이런 거를 자, 고개를 이렇게 딱 들어서, 아니, 이렇게 턱을 들어서요. 자, 그대로 얘를 딱 잡아보세요. 턱으로. 이렇게. 근데 이 가슴을 들어서 얘를 잡는 거예요. 턱을 이렇게 하는 게 아니라 가슴을 들어서 얘를 잡는 거예요. 그러면은 날개뼈가 더 밑으로 내려가나요? 그죠? 그 상태에서 가슴 운동 한다고 생각하고 잡고, 자, 얘 더 가슴 들어서, 그쵸? 그 상태로 쭉 내리고, 자, 근데 지금 어떻게 돼요? 어깨가 이렇게 떠 있죠? 어깨를 뚜껑이라고 생각을 하고 어깨를 뚜껑을 닫으세요. 뚜껑 닫고 그대로 프레스, 그쵸? 내리고 다시 프레스, 그쵸? 프레스, 오케이. 근데 이 느낌을 이제 여자분들은 잘 모르시니까 손을 요 가슴 기시점, 시작하는 지점에 대고, 자, 그대로 밀어볼게요. 다시 그대로 쭉. 근데 어깨 뚜껑을 닫고, 그쵸? 그대로 프레스, 프레스, 가슴 들어서 더 조이고, 그쵸? 프레스. 그러면 이제 가슴이 움직이는 느낌이 들죠? 이 느낌으로 수축을 해주셔야 돼요. 아셨죠? 이렇게 되면 안 돼요. 대부분 가슴 밀다가 이렇게 가슴이 웅크러지는데 그대로 그대로. 아셨죠? 그러면은 우리가 덤벨, incline dumbbell press 한번 시행을 해볼게요. 윗가슴 운동을 하시면 쇄골에서부터 이렇게 떨어지는 요 라인이 이렇게 올라오면서 정말 예뻐지고요. 그 다음에 전체적인 운동적인 기능을 봤을 때도 이제 전면 어깨도 이 볼륨감이 참 좋아지고요. 그쵸, 셋. 이 근육 가슴 기시점을 가운데로 보내준다라고 생각을 하세요. 셋. 그쵸. 넷. Good. 다섯. 여기 제가 잡고 있는 부분 여기를 계속 들어주세요. 여섯. 지금. 일곱. 여덟.